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아쉬웠습니다. 사 회와 육 회 그리고 팔 회 나온 병살타 세 개가 뼈아팠는데요. 칠 회에도 기회가 있었지만 번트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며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선발 스튜어트는 지난 등판에 이어 또다시 초반 난조를 보이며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일 승 일 패씩을 나눠 가졌습니다. 위닝 시리즈가 걸린 주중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는 이재학과 이준형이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이재학은 엘지를 상대로 꾸준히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네 경기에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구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잠실 엘지전에서 두 차례 선발 등판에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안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이재학은 두 경기에서 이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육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제구력을 바탕으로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결정구인 체인지업의 구위가 살아나면서 상대 타자들과의 수싸움을 유리하게 끌어가는 모습입니다. 이재학이 왼손 타자에게 강하다는 점 역시 좌타자가 많은 엘지 타선을 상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최근 우리 다이노스 선발진에서 가장 좋은 흐름 속에 있는 이재학이 시즌 첫 원정 등판에서 좋은 결과 거두길 응원하겠습니다. 엘지 선발 이준형은 이번 시즌 두 경기에서 일 승, 평균 자책점 사 점 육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등판이었던 십오 일 한화전에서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하며 프로 데뷔 첫 승을 거두는 등 빠른 공을 앞세워 공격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직 경험이 많지 않아 경기 운영에 기복이 있는 것이 이준형의 불안 요소입니다. 지난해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도 한 차례 구원 등판에 볼넷 네 개를 기록하며 갑작스러운 난조를 드러냈는데요. 올 시즌 첫 등판이었던 구 일 에스케이전에서도 사 이닝 동안 홈런 두 개를 허용하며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아직 일 군 무대 경험이 많지 않은 상대를 만나는 만큼 우리 타선이 오늘은 집중력 있는 승부를 펼쳐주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는 득점권에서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어제의 아쉬움은 털어내고 오늘은 다시 다이노스다운 플레이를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엘지 트윈스의 주중 삼 연전 마지막 경기가 펼쳐집니다.